어, 쉣!
예! 버스트! 나갈 뻔했다.
Let's go!
오!
이거 왜 이렇게 세, 호르네우스?
오!
안녕하세요, 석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예!
오늘은 우리 사놓고 계속 못 뜯었다.
응.
블러디 롱기누스, 블러디 롱기누스 십삼 제이엘, 십삼 제이엘.
러기, 러기.
이거 뭐지? 십삼 제이엘이면은 졸트. 어, 여기 있구나. 졸트 드라이버. 어. 블러디 롱기누스 십삼 졸트 드라이버입니다. 예. 음, 블러디 롱기누스는 로스트 롱기누스의 또 발전판이고요. 음, 초제트 시리즈로 넘어온, 어, 또 개조된 메탈 위주의, 어, 새로운 시즌 쓰리 레이어입니다. 어, 베이에 대한 리뷰는 다른 분들 많이 하셨을 거니까 저희는 바로 뜯어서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뜯어보자.
응.
이야, 아,
하나, 둘, 셋, 넷.
레이어,
어, 나 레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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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어.
디스크. 야, 이거 십삼 디스크는 사 디스크랑 비슷하다. 어, 사 디스크랑 완전 비슷한데?
어디?
어. 드라이버, 졸트 드라이버. 이거는 이 졸트 드라이버는 스파이럴 드라이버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 끝부분이 고무로 돼 있어요. 라바라 그러는 고무 소재로 돼 있어서 더 마찰이 높은 것 같아요. 한번 결합해보자.
야, 간다. 과연 팅, 팅.
락은 어때?
멋있긴 한데 조금 안 좋아.
어.
아주 짧아.
그래? 보자. 좌회전 베이고요. 띵띵띵. 이 정도면 엄청 좋아졌는데?
어? 줘봐, 줘봐.
롱기누스보다 훨씬 좋아졌는데?
하나, 둘, 셋.
자, 한번 돌려보자.
내 런처.
너 런처 어딨냐? 뭐였지 아까? 졸트 드라이버. 졸트 드라이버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해보자.
쓰리, 투, 원, 고, 슛! 헐!
어, 좋은데?
완전 좋아.
야, 이거 완전 공격적이겠는데? 어, 되게 좋아 보여.
이게 이렇게 돼.
꽃, 꽃 모양이 됐어. 다시 한번 해보자.
이게 이렇게 돼.
응. 그러니까 그러면 가운데 있는 것도 공격 완전 잘할 수 있겠다.
어.
해보자 다시.
쓰리, 투, 원, 고, 슛!
우와!
헐.
대박인데?
이거 한번 붙어보면 그냥 버스트 낼 것 같아.
좋아. 그러면 공격형 대 공격형, 강산이의 위닝 발키리, 그 다음에 루이의 블러디 롱기누스.
미니?
예.
One, go shoot!
오, 어? 오버했어. 어. 좋아, 다시.
역시 Nightmare shot.
에이, 한 번이야.
Three, two, one, go shoot!
예, 버스트! <laughs> 역시 강산이 최고. 발키리 최고.
이제 강산이 주인공 아니야.
<laughs> 주인공이야.
응?
세계 챔피언이잖아 대신에.
Three, two, one, go shoot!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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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오, 과연. 어, 이번엔 진짜다. 오!
아씨.
야, 그래도 야, 스태미너가 훨씬 좋네.
아빠 그러면 스태미너 해봐.
예. 위닝 발키리 승. 위닝 발키리 승.
아빠 그러면 이제 스태미너 해봐.
그 다음은 진짜 시즌 투의, 아니 시즌 쓰리 가초 Z 시리즈의 주인공, 예, 그 서아진이라는 캐릭터가 쓰죠.
에이!
이게 제트 아킬레스. 제트 아킬레스랑 해보자.
Three, two, one, go shoot!
오!
이 자식.
대박인데.
어려, 아, 제발, 제발.
야, 근데 이거 버스트를 못 내면 스태미너로 질 것 같은데?
제발, 제발. 동시.
이건 뭐야? 동시야?
응. 잠깐만, 이거. Three, two, one, go shoot!
에이, 슛을 잘해야겠네.
아야!
슛을 잘못하면 마찰이 심해가지고 밖으로 그냥 스스로 오버가 될 수도 있네.
네. Three, two, one, go shoot!
우와!
헐, 한 방에 맞았어. 이게 뭐야?
우와! 어, 너 나갈 뻔했다.
Let's go!
오!
대박.
대박! 일 대 일.
나, 나 안 풀렸다.
오, 락, 오빠 락도 엄청 좋아졌다니까? 어.
Three, two, one, go shoot! 헐!
과연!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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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드라이브 좋다, 야.
이거 대회에서 사용하자.
예! 드라이브 안 좋다, 야. <laughs> 이 대 일.
Three, two, one, go shoot! 아, 어!
와, 버스트! 역시 주인공!
대박! 한 방에
이번에 아마 Z 시리즈, 초제트 시리즈가 출시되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어, 뭐였지 이게?
아이! 키.
석준아?
엠페러 호르네우스.
맞아, 엠페러 호르네우스.
백.
엠페러 호르네우스예요.
쓰리, 투, 원, go, 슛! 아, 뭐야?
좋아.
걸렸어.
오, 예.
아,
스태미나 완전 좋아.
뭐야? 잠시만.
뭐 살아나는데? <laughs>
사실 아님.
야, 비교가 안 되잖아. 슛을 똑바로 해봐.
쓰리, 투, 원, go, 슛!
좋아!
Adiós, adiós, adiós.
오우, 나갈 뻔했다.
Adiós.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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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ós.
예, 버스트를 못 시키면.
아, 두 칸이 왜 자꾸 필요해, 두 칸이.
어. 이것도 두 칸. 뾰족뾰족해서 공격력도 좋은데 역으로 당할 수도 있는 거야.
쓰리, 투, 원, go, 슛! 아빠 늦게 돌림, 아빠 늦게 돌림.
아, 맞아. 요.
재밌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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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예, 좋아.
내가 이김, 사실 아님. 내가 짐.
<laughs> 안 되네.
에이!
아빠가 블러디 롱기누스로 슛해볼게. 석준이 세 개 중에 어떤 거 해볼래?
나 이거 제일 강한 거.
그래? 그게 제일 강해?
응.
호르네우스가 제일 강하다고? 알았어.
쓰리, 투, 원, go, 슛!
어!
그렇지, 완전 세지?
안 되나? 이것도 세게 돌리면 안 되나? 그러면 저속 저속 버스트를 노려보겠어. 저속 버스트를 노려보겠어.
쓰리, 투, 원, go, 슛! 아, 저속은 안 되지.
좋아! 그래?
저속은 안 되지.
안 되네.
그건 드레인만 돼. 저속은.
어, 이거 안 되는데? 이거는 세게 돌려야 되나 본데? 다시 한번. 자, 어.
저속은 드레인밖에 안 돼.
세게.
쓰리, 투, 원, go, 슛! 이거 왜 이렇게 세, 호르네우스?
오늘의 주인공은 롱기누스가 아니라 호르네우스다.
호르!
호르네우스. 호르네우스가 더 세. 야, 롱기누스 이거 뾰족뾰족해서 멋있긴 한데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멋있, 멋있기만 하고 약해.
<laughs> 아, 이게 어떻게 강산이랑 해가지고 세계 이 위일 수가 있지? 에이. 근데 엄청 멋있어, 엄청.
어, 엄청 멋있어.
오, 대박 멋있다. 오늘 롱기누스, 예, 블러디 롱기누스 해봤는데요. 에이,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요. 우리가 못해서 그런가?
에이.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나? 아니면 원래 이렇게 약한 건가? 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에다가 뾰족뾰족 해가지고 엄청 공격적이게 생겼는데 너무 공격적이어서 역으로 터지거나 뭐 이렇게 오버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졸트 드라이버는 고무 형태가 돼가지고 더 마찰이, 어, 경기판하고 더 마찰이 센 것 같은데 잘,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어, 하지만 너무 또 마찰이 세가지고 밖으로 막 튀어나가는 것 같기도 해요. 어. 초제트 시리즈는 메탈들이 다 있어가지고 되게 멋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기도 보이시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우리 디스크들 색깔 변하는 것처럼 반짝반짝하는 게 없어지면서 이렇게 좀, 음, 이렇게 좀 빛이, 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조금 아쉽네요. 우리 다음번에는 용궁이 영화가 일본에서 일 등에서 받아온 골드 호르네우스, 어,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호르네우스. 아니야. 호르네우스야.
어. 골드 어, 호르네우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
따란!
超絶勝つって決めたから、どんな強いやつだって負けない。超絶無敵無礼だ、拳を突き上げるチャンピオン。超絶なるって決めたから、どんな高い壁だって越えるぜ。